우리의 몸은 나무와 같습니다. 영향을 주지 않는 나무는 싱싱한 과일을 맺을 수 없듯이 우리 몸 또한 비움과 채움, 균형이 중요합니다. 눈에는 비타민 A, 스트레스 피로에는 비타민 B, 뼈에는 비타민 D와 칼슘. 하나라도 부족하면 안 되죠. 하지만 더 중요한 한 가지. 한국인은 비타민 B군이 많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트리플 N은 특허받은 11가지 유기농 채소와 고함량 비타민 B군을 포함 23가지 영양성분으로 항산화와 몸속 중금속 배출은 기본입니다. 비움과 채움이 유일하게 가능한 엔트리. 당신의 건강을 위한 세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첫 번째, 당신의 건강기능식품은 비울 수 있습니까? 빠른 발전은 있었지만 그만큼 오염도가 올라간 한국. 미세먼지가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는 만큼 채우기 전과 비우는 것이 중요한 시대가 왔습니다. 두 번째, 매일 3kg의 과일과 채소를 먹고 있습니까? 건강을, 우리 몸을 위해 매일 3kg의 과일과 채소를 먹어야 한다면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세 번째, 한국인 체질에 한우와 미국산 소고기, 어느 것이 좋을까요? 그렇다면 한국인의 건강기능식품 성분은 국내산이 좋을까요? 수입산이 좋을까요? 여기 세 가지 질문에 대한 정답이 있습니다. 첫 번째, 특허받은 국내산 유기농 식물 원료 사용으로 내 몸 안에 중금속 성분을 배출해줍니다. 두 번째, 하루 한 번 두 알이면 3kg의 과일과 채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생생포장으로 간편함과 빛, 공기에 파괴되기 쉬운 비타민 미네랄을 신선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한국인의 부족함을 채워줄 고함량. 매일 스트레스와 만성피로에 시달리는 한국인에게 필요한 건 바로 비타민 B군입니다. 비타민 B군의 함량을 최대한 높여 피로회복과 스트레스 해결에 도움이 됩니다. 24시간 내 몸 안에 살아있는 유기농 종합 비타민. 더불어 아닌 트리플 N. 소비자가 직접 먹어보고 광고하는 대한민국 사회적 기업 하이리빙.